라타로에서는 카드로 보는 21세기 주역점을 발매했습니다. 5분 전후의 예습 영상 8개만 보시면 1시간 이내에 누구나 최고의 점사가 되실 수 있습니다. 카드는 부록으로 첨부되어 있습니다. 교보문고 인터넷 서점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카드만을 구입하시려는 분은 아래 계좌로 송금하시고 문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라타로를 후원해 주시는 여러분에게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공부할 분은 26세 여성입니다. 지인의 소개로 남성을 소개받아서 4번을 만났는데 계속 약속 시간을 30분 이상 늦게 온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약속에 늦은 이유를 설명하는 경우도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찜찜하다고 생각하면서 더 만날까 어떡할까를 문의해 오셨습니다. 저희는 많은 분들이 점을 보면서 사실 점을 안 보는 것처럼 숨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물 밑에, 수면 밑에 두고 음성적으로 할 것이 아니라 양성화시킬 필요가 있다는 점을 때문에 저는 카드로 보는 21세기 주역점을 옛날에 그것을 쉽게 편집해서 여러분에게 제시한 것입니다. 이순신 장군이 6년 몇 개월의 전쟁 동안에 점을 본 것이 17번 나옵니다. 3번은 점을 전문적으로 보는 역관이 본 것이고 나머지 14번은 본인 스스로, 이순신 장군 스스로 점을 본 것입니다. 어떨 때는 보통은 한 번 정도 점을 보고 말지만 어떨 때는 마음에 들지 않으면 3번까지 본 일도 있습니다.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3번까지 봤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순신 장군이 성웅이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필요는 없지만 신중에 신중을 기하기 위해서 모든 첩보활동, 정보활동을 다 수집하고 난 다음에도 한산도 동쪽으로 일본군을 공격하기 위해서 부족한 첩보나 정보를 메꾸기 위해서 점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순신 장군은 23전 23성의 세계적인 전성의 기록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점을 무시하면 안 된다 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나라의 국정원장, 정보부장이, 안기부장, 정보부장이 지금도 그럴 것입니다. 대통령에게 보고하지 않지만 별도로 점을 보거나 사주를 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사설이 너무 길었습니다. 26세 여성이 마음에 걸리는 것을 한번 21세기 주역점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 카드 64매와 빨간 카드 6매를 같이 섞어서 잘 섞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중에서 파란 카드 한 매를 잡았습니다. 오늘 문의하신 분이 15분 천풍구를 잡았습니다. 윗개는 천검, 지지는 밑에는 손목 이렇게 되겠습니다. 15번을 잡았습니다. 이번에는 빨간 카드 한 장을 잡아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빨간 카드 6장 중에 한 장을 잡았습니다. 3번을 잡았습니다.
결국 15번 천풍구의 파란 카드를 잡고 빨간 카드 효카드는 3번을 잡았습니다. 책에는 35페이지, 책 35페이지를 보시면 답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질문자가 잡으신 부분은 15번 천풍구입니다. 천풍구는 좋은 일보다도 나쁜 일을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천풍구를 잡고 효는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6개 중에 하나를 잡겠지만 천풍구 자체가 사건, 사고, 문제를 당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효카드는 6 중에서 넷이 흉으로 보통 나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풍구의 본괘는 윗괘는 금이요 아랫괘는 목입니다. 효카드는 3번을 잡았습니다. 3번을 잡았으니 1번, 2번, 3번은 객괘 아랫괘가 되고 4번, 5번, 6번 윗괘가 주괘가 됩니다. 다시 말해서 아이고 이게 이쪽으로 갔습니다. 금이 주괘가 되고 목이 객괘가 됩니다. 천풍구 자체에 어려운 점이 있거나 문제점이 있다고 했습니다만은 우리가 21세기 주역점을 보면서는 윗개 아랫개 윗개 아랫개의 오행만을 가지고 비교를 하니 주역의 본질적인 어떤 것 부분을 일단은 제껴두고 금과 타 오행과의 관계만을 보도록 합니다. 윗개에서 아랫개를 만나니 목이요 윗개인 금 천풍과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일을 추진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본괘의 호괘를 보면 호괘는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3, 4, 5번은 윗개, 2, 3, 4는 아랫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보면 윗개든 아랫개든 호괘는 모두 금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주괘를 괴롭히는 괘는 나오지 않는다. 적어도 손해는 끼치지 않는다. 보통은 그렇습니다. 보통은 그렇다는 의미를 잘 아셔야 합니다. 주역 공부를 깊이 하시면 아시겠습니다만은 금이 그걸 다 하면 금생수가 되기 때문에 수가 되면 금이 그걸 다 하면 금생수가 되기 때문에 수가 되면 금의 힘을 약간은 뺄 수 있다. 그러니까 보통은 크게 주괴인 금을 괴롭히거나 힘들게 하지는 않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오늘 말씀드린 것은 주역 공부를 깊이 하신 분들은 이해하실 것입니다. 이해가 안 되시면 오늘은 그냥 21세기 주역점만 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삼효를 잡았으니 삼효가 변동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밑괘가 아랫괘가 목이었습니다마는 변동효는 아랫괘가 수가 됩니다. 다시 말해서 윗괘는 본괘는 변하지 않으니 금은 그대로 있고 아랫괘는 변동이 돼서 수가 되니 금생수가 되면 금에서 수를 보면 약간의 힘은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괘 자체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 남자를 만나더라도 표면적으로 당장 문제가 생기지는 않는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호괘를 보면 윗괘는 목이 되고 아랫괘는 화가 됩니다. 다시 말해서 변동했는 괘가 어떤 상황으로 다 다시 진전될 것일까, 진행이 될 것인가, 이런 것을 보는 것입니다. 윗괘는 목이니 금극목이 되니까 주괘가 목을 제어할 수 있으니까 문제가 없습니다만 동괘의 호괘의 아랫괘는 화가 되니 화는 금을 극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문제란 것입니다. 처음에는 그 남자와 사귀면 특별한 문제점이 없겠지만은 사귀다 보면 오늘 문의하신 여자분을 힘들게 하는 일이 생길 수 있다. 바로 이 화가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흉이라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점을 한번 보고 난 다음에 그 남자분을 만날지 안 만날지를 최종적으로 결정하시면 될 일입니다. 오늘의 질문하신 분 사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영상으로 다시 한번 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21세기 주역점은 꼭 예습 영상을 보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21세기 주역점 001이라고 유튜브에서 치시거나 21세기 주역점 005-3이라고 주역 유튜브에서 치시면 8개의 예습 영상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119페이지 33은 오류가 있다는 말씀 드린 바 있습니다. 흉이 결론적으로 나오니까 유심히 한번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21세기 주역점에 관심을 가져주시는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21세기 주역점은 어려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5분짜리 영상 8개만 보시면 파란 카드 하나, 빨간 카드 하나 잡으시고 해당 페이지만 찾으시면 된다. 결정을 못 하실 때 참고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이순신 장군이 23전 23성의 해전상에 세계에 유례가 없는 성전을 기록한 것도 신중하게 결정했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저 자신 신중하게 결정하지 못한 일들이 세상에 이 나이 살아오면서 너무나 많았습니다만 21세기 주역점을 공부한 지 20여 년 되면서 지금은 신중하게 결정을 하려고 합니다. 21세기 주역점에 관심을 가져주시는 분에게 대단히 감사 인사 다시 한번 드립니다. 감사합니다.